반갑습니다. 저는 아, 라트리 컴퍼니 대표를 맡고 있는 신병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이제 미용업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제가 미용을 한 지는 아직 이 년이 채 안 됐습니다. 어, 처음 이제 미용을 하게 된 계기가 미용을 하고 있는 이제 친구의 권유로 이제 같이 하게 됐었는데, 어, 너무 이제 쉽게 본 나머지 어, 그냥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가게를 차리면은 그냥 돈을 벌 것이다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시작을 했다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월 이천만 원의 적자를 계속 보는 것에 생계의 위험을 느껴서 이제 직접 어, 제일 처음에는 전단지부터 시작해서 어, 미용을 배우기 시작하고 미용 이론에 대해서 치열하게 공부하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많은 이제 직원들과의 불화도 거치면서 직원을 컨트롤하는 방법도 이제 익히면서 지금은 어, 미용업계 최초로 경남에서 시작된 브랜드가 서울 강남 가맹점을 비롯해서 전국에 열일곱 개의 가맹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처음 너무 절박했기 때문에, 그리고 미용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었고 마케팅에 대해서도 전혀 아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이제 몸으로 뛰는 것밖에 없었죠. 그래서 가장 처음 이제 늦가을이었는데 제가, 어, 재래시장에 들려서 그때 국화 시즌에서 국화를 사서 전, 국화를 이제 비닐 포장을 직접 해서 전단지를 들고 가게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예, 양산 지역의 특성상 유모차 부대의 어머니 소비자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어머니들이 유모차를 끌고 가, 다닐 때 전단지를 드리면 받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 몇 차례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됐고, 그 유모차에 국화꽃을 아이한테 주면서 아이가 웃게 되면 어머니가 전단지를 받게 되는 것을 보고 그것을 이제 시간이 날 때마다 자주 하게 됩니다. 어, 그 처음 제가 했던 마케팅이 그 국화를 가지고 이제 손님들이, 어, 머리를 커트라도 하러 오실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고, 뭔가 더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전혀 하루에 한두 명도 손님이 없었던 매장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뭐라도 해야겠다는 심정으로 이제 시작했던 게 마케팅이었고, 그 이후에는 어, 저는 원래 이제 커피 쪽 그 가게에서 일을 하거나 운영을 하고 했, 했었기 때문에 마케팅하고는 전혀 연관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직접 없는 돈을 쪼개서 새벽에 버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서 마케팅 강의를 듣고 다시 내려와가지고 접목시켜보고, 그러니까 이거를 한 육 개월 동안 반복을 했어요. 한 육 개월 동안 하루에 거의 잠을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렇게 치열하게 마케팅도 공부를 해서 지금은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녹색 그 포털 사이트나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쪽에 보시면 저희 회사의 브랜딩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가면, 어, 앞으로는, 어, 온라인 플랫폼이 기반되는 사업을, 사업이 반드시 있어야 됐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그쪽으로 역량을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했고, 그리고 안쪽, 바깥에서 보이는 이 마케팅이 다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안쪽 시스템도, 어, 제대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미용 공, 이론 공부나 뭐 실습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 어, 우리의 마, 마케팅 기법하고 접목을 시키고 나니까 고객분들이 이제 우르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어, 사실은 예전 저희가 가장 기분이 좋았던 때는 어느 순간 내가 이제 마케팅을 진행을 하고 안쪽에서 가장 이제 막내인 아이들하고 샴푸를 제가 같이 맨날 했었거든요. 물론 뭐 지금도 스파를 하고 샴푸를 하는, 하고 있습니다만, 음, 아, 오전 열 시가 땡 돼가지고 그때 당시에 저희가 이제 미용실 의자가 열 개였는데 열 개의 의자가 가득 찼을 때 가장 희열감을 느꼈고 가장 재밌었습니다. 어, 그 후에 이제 제가 이러한 사연들이 외부에 이제 알려지고 나서, 어, 많은 곳에서 저 미용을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제 강의를 요청을 했었고, 그래서 제가 전국적으로 강의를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맹 사업을 진행을 하진 않았는데 가맹 사업까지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라트리 헤어스파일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하고 있지만 원래 양산에서는 더모스트 헤어라는 이름으로 더모스트 헤어 두 개의 매장하고 라트리 헤어스파일 지금 본점을 양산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양산에 라트리 헤어스파일을 세운 것도 어, 저희가 이제 적자의 기간이 오래됐고 원래 부유했던, 어, 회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뭐 전액 투자를 받고, 어, 아무, 아무런 이제 임대가 나가지 않는 건물에 지금 본점이 위치해 있는데, 지금 또한 이제 찾아오는 고객분들이 많아, 많으셔서 지금은 어느 정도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시간이 짧기 때문에 길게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굉장한 우여곡절이 많았고, 미용을 하지 않는 사람이 미용을 하는 엔지니어들을 컨트롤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도 있었고, 그 중에서 정말 나, 나의 의견에 대해서 묵살하는 직원들도 거의 태반이었지만, 어, 지, 어느 정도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 먹힌다고 생각을 했을 때부터는 굉장히 재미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 지금도 하루 종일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에 쌓여 있, 둘러싸여서 생활하고 있지만, 뒤돌아서 이제 집에 가서 혼자 잠자기 전에는 아, 그래도 지금 너무 재밌다라는 생각이 제 머릿속에 가득 찹니다. 그래서 장사를 준비를 하시는 분이나 혹은 내가 지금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뭔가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 어느 곳에서도 그것이 설거지가 됐든 아니면 청소가 됐든 간에 내 사업장에서 혹은 내가 사업하는 아이템에서 재미를 찾게 되신다면 그 원동력으로 굉장히 사업을 번창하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갈수록 이 중간, 중간층이 없어지고 격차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지금 세태에서 더욱더 치열하게 노력하지 않고 그 다음에 더욱더 세밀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절대 고객들이, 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매장이나 사업장에 오지 않는다는 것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이제 회사를 얘기를 할 때 가장 이제 중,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마케팅에 관한 부분입니다. 어, 저희는 위치가 어디에 됐든 간에 저희는 이제 가맹사업을 진행할 때 가맹점주분들이 이, 여기 위치 어떻나요? 이렇게 물어볼 때 저희는 유동인구를 보지 않고 역세권이나 이런 것을 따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시대의 흐름이 이미 바뀌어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소비 패턴이 이미 바뀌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자리를 보게 되고 위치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제 소비를 하는 패턴을 보면은 이미 내가 갈 위치를 정해놓고 가기 때문에 그 내가 가, 가야만 하는 메리트를 주는, 주느냐 안 주느냐가 중요하지 그곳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어, 자리가 좋은 데는 그만큼 월세가 비싸다는 거. 그래서, 어, 자리를, 자리가 좋으면 그 자리값을 이미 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큰 메리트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청년 사업가 분들이나 지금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가 하는 사업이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고 내가 만약 소비자라면 여기에 과연 돈을 쓸까 말까 이거를 고민하셔야지 어떤 자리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굳이 지금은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도 처음에 시작했을 때 지금 처음 더모스트 헤어의 어, 내부 시설은 조금 낙후됐지만 저희는 어느 정도 성공을 하고 나서 저희가 원하는 방향의 인테리어나 어, 안쪽에 기구나 이런 것들 더 갖추게 됐거든요. 어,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만큼 벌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업을 하면서 벌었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를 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를 찾아주는 고객들을 위한 보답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쪽에 많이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벌고 나서 투자를 하셔야지 벌 수 있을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투자를 하지 마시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 마케팅의 핵심은 마케팅의 기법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지만 마케팅이라는 광고죠. 광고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무슨 물건을 살 때나 아니면은 뭐 어디를 가야 될 때 항상 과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광고는. 근데 과장이 들어간 광고를 보고 어떤 물건을 구매를 했을 때 그 물건을 재구매를 하느냐 아니면은 다른 물건을 찾느냐에 따라서 그 물건이 잘 팔리는 물건이 될 수가 있고 안 팔리는 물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마케팅을 진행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그 마케팅이 정말 진짜의 기-, 진짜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마케팅이냐, 아니면 오로지 허구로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한 마케팅이냐. 물론 마케팅의 중요한 그 문구나 그다음 핵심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람들을 자극적이게 만들고 가보고 싶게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막상 그걸 보고 왔을 때 그 사람들이 그분들이 만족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기반을 두고 마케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보통 많은 분들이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용실을 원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딱히 뭐 경쟁 브랜드라고 생각하는 브랜드도 없고요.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시기하신 분도 많이 계셨지만, 저희가 항상 그분들을 뵈면 만나서 말씀드리는 게 저희는 진짜를 마케팅하지 가짜를 마케팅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은 진짜만 살아남는다는 거. 그래서 저희 미용실은 기본적으로 미용실에 가, 가시면은 펌이나 염색을 하시게 될 텐데, 펌이나 염색을 했을 때 좋은 약품을 쓰는 거는 모발이랑 관련돼 있지 두피랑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근데 미용을 안 했던 제가 수많은 구글링을 통해서 논문을 접해본 결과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미용하시는 분들이, 어, 뭔가 lead sale이나 upsales를 하기 위해서 그런 멘트를 많이 사용하시는 걸 보고, 저희는 그냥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lead sale 했던 방식을 안 했을 뿐이고, 그리고 저희가 판단하기에 너무나 잘 나와 있는 그 정보력 그대로 저희는 안쪽에 시스템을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두피가 건강한 모발의 기초가 된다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저희는 펌이나 염색을 했을 때 고객분들에게 헤드스파를 무료로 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헤드스파를 무료로 해드리기 시작한 계기는 어, 제가 제일 처음 시작할 때 한, 어, 인턴 근무자가 아는 손님이 와서 마사지를 조금 서비스로 해주는 걸 제가 보고, 아, 이걸 손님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걸 시스템화하면 다른 손님들도 굉장히 좋아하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됐고, 어, 어떤 근무자들도 그 헤드스파를 계속적으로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었기 때문에 저 혼자 샴푸실에 앉아서 오는 손님들한테 전부 다 직접 스파를 배우, 배워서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거죠. 스파는 또 어떻게 만들었냐? 스파는 우리 이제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조금씩 알려주기도 했고, 저는 유튜브나 그다음에 해외 사이트에 스파하는 영상을 보고 직접 이제 제 근무하는 친구들을 눕혀놓고 테스트 해보고, 어, 이게 좋아요 하면 어, 이거 넣자, 이게 어, 이것도 좋아요 하면 이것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헤드스파를 해드렸더니 실제로, 어, 저희 매장에 계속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두피 트러블이 완화됐으면 완화됐지, 어, 시술로 인해서 두피가 안 좋아지시는 분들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두피가 좋아져야 모발이 두껍게 자라고 우리가 여, 여성분들이 너무나 원하시는 볼륨감 있는 헤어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근본적인 케어에 핵심을 두자. 그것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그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고마움을 알게 될 거고, 우리가 하고 있는 시스템이 진짜라는 걸 알게 될 테니 우리는 그 방향성으로, 방향성을 두고 계속적으로 사업을 진행하자 해서, 어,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인턴 근무자가 잠깐 해줬던 그 샴푸 서비스 하나를 제가 남다르게 보고 그걸 전면에 내세워서 사업 아이템으로 만들어서, 어, 스파힐이라는 이름이 의미하듯이, 어, 스파를 하는 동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스파힐이라는 브랜드로, 라트리 헤어 스파힐이라는 브랜드로 전국 가맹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모든 가맹점 점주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이 스파를 해주면 고객분들이 너무 좋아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스파를 해드린다는 것은 그 사람한테 우리가 시원하라고 해드린 것이 아니라 그분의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서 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 그것이 이제 저희 회사의 모토이자 핵심 시스템입니다. 음, 기존의 미용실에서 뭐 예를 들어서 단가를 치는 방식이나 과도하게 높은 금액을 요구하거나 어떠한 서비스가 들어가서 추가 금액을 요구하기 때문에, 어, 고객분들은 부담을 가, 가지기 시작했었고, 그래서 미용실의 브랜드에 대해서 신뢰감을 잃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위해서 좀 더 저렴한 곳, 그다음에 좀 더 뭐 싼 곳, 뭐 이런 곳들을 많이 찾으시는 게 요즘의 추세입니다. 사실은 미용의 추세고, 그래서 미용 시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희는 직원의 복지를 위해서 가격을 절대 싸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헤드스파라는 것이 저희가 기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직원들의 일일이 손으로 손 지압 마사지로 전부 다 이제 진행이 되는 스파거든요. 그래서 어, 직원들의 복지나 수익을 위해서라도 가격을 낮출 수는 없었고, 손님들에게 당당하게 저희는 요구를 합니다. 저희는 이만큼 해드리고 우리가 해, 해드린 만큼 금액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브랜드를 아시는 분들은 뭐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바로 나옵니다만, 기존에 있던 브랜드들보다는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파에 대한 추가 요금은 전혀 없습니다. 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당연히 해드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요즘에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머리 숱이 많이 없어지시거나 어, 볼륨감이 없어지시는 거는 우리가 생활 속에 받는 뭐 자외선이나 스트레스성 두피 열감이나 이런 것들도 많지만 잦은 스타일링이나 화학 시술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좋은 제품을 쓰거나 아니면 뭐 좋은 약품을 써가지고 내가 머리를 하게 되면 두피나 탈모에 대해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혹은 뭐 다른 보조제로 자유로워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음, 모든 제품들은 발전해 나가고 심사에, 어, 국가 정책에 기반이 되는, 어, 화학약품에 대한 심사 기준은 까다로워집니다. 그죠? 까다로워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까다로운 심사를 통과한 제품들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두피와 탈모에 대해서 안 좋, 안 좋아지시는 분들이 가, 나, 나날이 늘어납니다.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우리가 정확한 정보력을 가지고자, 어, 서칭을 해보시면 얼마나 우리가 화학 시술을 하고 나서 후케어가 중요한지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저희는 그 자명한 사실 하나, 진실을 가지고 마케팅을 진행을 했을 뿐이고, 뭐 또 다른 크리에이티브적인 생각을 한 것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문구나 뭐 스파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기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하지만 기본적으로 핵심은 진실에 기반을 두고 마케팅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조금 알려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은 이제 비비스칼 프로라는 이제 미국 처치앤 드와이트의 제품의 공식 스파 살롱으로 저희가 지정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뭐 전신 안마, 전신 안마가 되는 스파 샴푸대를 직접 개발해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편백나무실 공간에서 전신 안마 기능이 있는 스파 샴푸대에 누우셔가지고 백 퍼센트 혈전 마사지로 구성된 손 지압으로 구성된 헤드스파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술을 하시면. 이것은, 어, 스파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다, 많으시더라고 제가, 제가 모스트, 더 모스트 헤어를 하면서 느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정말 제대로 된 스파 서비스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희 라트리 헤어스파일의 슬로건이 편백나무 아래 힐링 스팟입니다. 들어가시면 편백나무 향이 솔솔 나는 공간에, 어, 전신 안마를 받으시면서 따뜻한 헤드 스파를 펌이나 염색을 하시게 되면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어, 항상, 어, 저희 브랜드처럼 항상 진실에 기반 두고 마케팅을 하시면 언제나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오늘 초청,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내면부터 가꾸는 아름다움 라트리 헤어스파일, 부산 행사정보 플랫폼 놀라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